오늘은 사도행전 18장 1절로 11절을 통하여서 잠잠하지 말고 말하라 하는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왜 우리에게 잠잠하지 말고 말하라 하셨을까요? 또 당시에 사도 등에게 왜 잠잠하지 말고 말하라고 하셨을까요? 이는 그 당시 사도들이나 이 시대 우리들에게 거룩하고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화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 일행은 복음전도 길에서 항상 핍박도 고난도 역경도 겪으며 험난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항상 믿음 위에 담대했고 그 담대함으로 복음을 선포하며 살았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해도 고난과 역경이 닥치면 때로는 실의에 빠지고 때로는 좌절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왜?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그들과 함께 하신 것 같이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항상 함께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잠잠하지 말고 말하라 하는 그 내용이 이 사도 바울 등뿐만이 아니라 모세가 죽고 난 뒤에 여호수아에게도 말씀하셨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모세가 죽었을 때에 여호수아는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당대의 명장이라고 하는 여호수아도 심히 두렵고 시류와 좌절 속에 빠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1장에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셨습니다. 또한 그 유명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도 유다가 시드기야 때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라고 말합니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도 알지 못하나이다. 그만큼 힘이 없고 나약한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러고 내 마음도 몹시 슬프고 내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 두려움과 공포 속에 있을 때 그가 얼마나 아픔이 컸겠습니까? 그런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8절은 너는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들도 살다 보면 때로는 고난과 역경을 만날 때도 있죠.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는 과연 믿음 안에서 담대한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18장 1절로 11절은 사도 바울 등이 피신해 온 고린도에서 복음 선포의 사역을 하는 그 내용들이 증언되어지고 있습니다. 고린도는 아가야의 수도로서 당시에 큰 도시였고 무역의 중심지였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바울은 1년 6개월을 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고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을 만나서 고린도 교회를 설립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본도 출신 유대인인 아굴라와 같이 생업을 위해서 같이 장막 짓는 일을 함께 하면서 살았습니다.
4절에 보면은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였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였다고 했습니다. 이때에 유대의 회당에서 사도 바울은 무엇을 증거했는가? 5절에 보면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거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 그러나 마태복음 23장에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외식에 살아가는 유대인들은 고린도에서도 사도 바울 일행들을 대적하며 훼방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에서 실라 디모데뿐만이 아니라 그 위에 중요한 믿음의 제자들이 거명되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 아굴라, 브리스길라, 디도 유스도, 회당장 그리스보, 그리고 많은 성도 등이 거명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브리스길라 아굴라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6장 3절로 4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희에게 감사하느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가운데 세워진 그 교회들, 그 교인들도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굉장히 존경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사도 바울의 복음 사역에 자기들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정도로 함께하는 그런 동역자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또한 디도 유스도는 그의 집 옆에 회당이, 유대 회당이 있었는데 그 유대 회당의 교회가 세워지는 게 아니고 당시에는 유대 회당들을 범접할 수 없으니까 그 디도 유스도 집에 교회가 세워지는데 이게 바로 뭐냐? 그 유명한 고린도 교회입니다. 회당장 그리스보는 고린도에 있는 유대교의 회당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교의 회당장인 그리스보가 바울의 복음을 듣고 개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족의 모두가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장 14절에서는 가이오와 함께 그리스보가 세례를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유대 회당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통한 복음을 듣고 개종하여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경은 그 외에도 수다한 고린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았다고 6절은 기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예레미야 등에게 말씀하신 바와 같이 사도 바울에게도 밤에 환상 중에 나타나가지고 말씀하시되 두려워 말며 잠잠하지 말고 말하라. 두려워 말고 잠잠하지 말고 말하라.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10절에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아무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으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니라 라고 하십니다. 이에 힘을 얻은 사도 바울 일행은 1년 6개월을 유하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고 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디도 유스도의 집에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마가의 집에 예루살렘의 초대교회가 세워졌잖아요. 그리고 루디아 집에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고, 야손의 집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고, 지금 디도 유스도 집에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마가 이후에 루디아, 야손, 디도 유스도가 다 이방인이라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디도 유스도가 유대인이 아니냐 하는 이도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다중의 학자들이 다 로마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볼 때에 마가 이후에 루디아, 야손, 디도 유스도, 즉 빌립보, 데살로니가, 고린도 교회는 유대가 아닌 이방인들을 중심으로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와 같이 자기 집을 예배당으로 내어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 집을 팔아서 모든 재물을 사도들 앞에 내어두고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를 섬기는 이들도 사도행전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집 살 돈, 집을 사지 않고 그 돈으로 예배당 마련 헌금으로 드리는 등 봉사와 희생을 하는 사람들도 이 시대에도 있습니다. 물론 재물이 여의치 않아 교회를 위해 간절히 은혜를 누리면서 기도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 모두가 경중을 떠나서 동일한 하나님의 성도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간다고 하지만 복음 전도가 그리 쉬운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복음 전도 하다 보면은 훼방하고 박해하고 심한 고난을 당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나 복음을 담대히 선포하며 살아가라고 권면하면서 자신이 스스로 모범을 보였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로 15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때 모든 사람이 십자가에 함께 죽은 것이라. 그 말씀이에요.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다는 것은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여, 이 말씀이에요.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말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그 후로는 구원받은 자들이 자기 자신만을 위하여 살지 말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려고 하셨다라고 권면도 합니다. 우리가 10절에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음에 라는 말씀을 반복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가 있죠. 마태복음 28장 16절로 20절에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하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하신 말씀의 언약을 예수님은 지금도 지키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이 배로 이탈리아, 지금의 이탈리아입니다. 그 로마로 갈 때에 바다에 폭풍이 일어나게 되죠. 이 배가 풍랑이 일어나서 표류하게 되니까 죽음의 공포가 몰려올 때에 사도 바울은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확고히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 27장 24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바울에게 바울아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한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했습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배가 풍랑으로 뒤집어져 죽을 상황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 성경을 통하여 모든 증거된 말씀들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게 하신 말씀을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게 그 풍랑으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얘기죠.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이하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느니까 어떤 세상적인 꾸밈 있고 듣기 좋은 말, 뭐 어떤 내 지식, 지혜 이런 걸로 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즉 구속의 성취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생각하고 그분이 부활 승천하시며 분부하고 우리에게 명하신 것을 우리가 지금 시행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3절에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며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그러니까 나도 너희와 같이 유대 종교에 있을 때 심히 약했고 두려워하며 심히 떨으면서 살았고 이 믿음의 확신이 생기기 전에는 그런 자였다. 또 믿음이 있다고 한들 나도 왜 그런 일이 없었겠느냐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항상 두려움과 고난과 고통 속에서 그 시련을 겪으며 사는 아픔이 많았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고린도전서 2장 4절에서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이건 유대 종교의 모든 지혜도 포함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너희 믿음이 하나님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고 그렇게 증거를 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복음을 전하는 것은 너희 역시 하나님의 능력 안에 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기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당시 사도 바울 등에만 어려움이 있었겠어요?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시련과 어려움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힘든 일도 있죠. 많이 있어요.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자 할 때에 왜 어려움이 없겠어요? 때로는 엄두도 나지도 않죠. 그러나 두려워 말고 잠잠하지도 말고 담대히 복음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설립한 사도 바울 등과 같은 그 신앙, 디도 유스도와 같은 신앙, 이러한 신앙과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우리도 어떠한 삶의 고난과 역경도 충분히 이겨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 주신다고 약속하시고 오늘 또 말씀하셨는데 왜 그럴까요? 왜 그런 말씀을 사도 바울을 위로하시고 우리에게도 그 말씀을 주시는 것일까요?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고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잃지 말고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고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잃지 말고 잠잠하지 말고 담대히 복음을 선포하는 그런 신앙의 마음으로 살아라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해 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